안녕하세요. 주부나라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저희 집에 해피트리가 있어요. 해피트리. 이 애는요, 지금 여름에는 자라지 않고 있다가 이제 10월 달부터 점점 위에 새순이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렇게 새순이 건강하게. 이 애도 깍지벌레하고 응애가 병충해에 약하다고 하는데요. 저희 집에 깍지벌레가 생겨서 한참 동안 애를 먹었는데 지금 깍지벌레를 다 잡고 나니까 위에 새순이 나면서 밑에 이렇게 잎이 이렇게 자꾸 처지면서 노랗게 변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 이러지 하고 오늘 상태를 한번 보려고 화분을 한번 부어 보려고 합니다. 이 위에 이끼를 깔아 놓았는데요. 제가 이거를 선물 받은 거거든요. 선물 받은 이후에 분갈이를 한 번도 하지 않고 그대로 두었어요. 이끼를 드러내니까 뿌리가 이렇게 그대로 위로 나오고 있어요. 아무래도 화분이 작은 것 같아요. 화초에 비해서. 한번 부어 보도록 할게요. 아휴, 뿌리가 너무 많이 나서 <laughs> 빠지지도 않아요. 잘. 아휴, 진작에 분갈이를 해줬어야 되는데, 아휴, 좀 미안하네요. 화초한테. 벌레 생긴 것만 원망하고 이거는 잘 보지 않았어요. 너무 안 빠져서 제가 좀 뽑아냈습니다. 뽑아내니까 뿌리가 화분 전체에 다 감겨서 이거 화초보다 화분이 너무 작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작아서 애들이 이제 잎이 밑으로 축축 처지고, 그리고 물도 굉장히 빨리 마르더라고요. 화분 이제 분갈이 할 때 시기를 알려주는 것이, 이제 물을 줬는데도 빨리 마르거나 뿌리가 밑으로 이렇게 빠져나올 때 그때는 분갈이를 해 주셔야 될 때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도 지금 전체 다 이거 흙에 뿌리예요. 뿌리 안 빠져서 정말 애를 먹었어요. 그럼 요 분갈이에 해야 될 흙은 어떻게 해야 되냐, 버려야 됩니다. 영양분이 거의 다 빠지고 없기 때문에 제가 전에는 이 분갈이 한 흙을 아깝다고 다시 사용을 하고 이랬거든요. 근데 이 흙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대요. 제가 학원에 가서 선생님께 들은 얘기를 제가 여쭤봤어요.
자, 요 흙은 버리도록 하고요. 다른 큰 화분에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화분이 훨씬 커요. 이 화분에 저는 굳이 깔만 깔지 않고요. 이런 걸 깔아도 집에 날라오는 전단지 있죠. 밑에 깔아도 충분히 배수가 잘 되고 잘 크더라고요. 재활용을 많이 해요. <laughs> 그리고 스치로폴 잘게 부순 아이들을 이렇게 밑에다가 배수가 잘 되게 깔아줍니다. 스치로폴이나 마사토 까는 이유는요, 하초에 물을 주었을 때 흙은 이렇게 물을 주면 빨리 마르지 않고 축축이 젖어 있어요. 그러면 빨리 건조가 되지 않죠. 그러면은 이제 하초에 크는데 이제 통풍이 안 돼서 방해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일단은 다육이가 아니니까 순수 분갈이 흙으로만 한번 심도록 해봅니다. 지금 분갈이 할 철은 아닌데요. 분갈이 하는 거는 봄에 하시는 게 좋대요. 봄에 하시는 게 좋은데 저는 지금 얘가 지금 상태가 안 좋아서 분갈이를 해봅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요, 직강보다는 이제 햇볕이 은은하게 들어오는 창가 쪽이나 이런 지역이 좋대요. 창 너머 들어오는 햇빛 있죠. 그런 데서 키우는 게 좋고요. 온도는 최저 적정 온도는 21도에서 25도라고 해요. 근데 최저 온도는 10도까지 정도라고 하니까 베란다에서 겨울을 나는 것도 괜찮다고 하는데요. 그래도 조금 불안하면은 온도계를 사서 한번 이제 보시는 게 좋고요. 집안에 온도계 하나 있으면 좋아요. 보시는 게 좋고요. 그래도 이제 정말 불안하다 하시면은 화분에다가 뾱뾱이 있죠? 우리 추우면 창문에 뽁뽁이 치는 거, 그거 감아주는 것도 괜찮대요. 그리고 물은 겨울에는, 여름에는 해가 졌을 때 오후에 주는 게 좋고요. 겨울에는 이제 아침을 지나서 해가 따뜻하게 날 때 주는 게 좋아요. 아니면 아침 저녁으로 추울 때 주면은 흙이 말라서 얼어서 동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시청하시면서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 하셨어요. 다육이 애들은 일주일 후에 물을 주는 게 좋은데요. 제가 학원에서 배운 거로는 하루 지나서 물을 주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금방 이제 주는 것보다요.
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 아이는 이제 실내 유해 물질인 휘발성 유기화합물을 제거 효과가 있어서 집들이 선물로 아주 인기가 있다고 하고요. 그리고 잎에 먼지가 붙어 있으면은 그 이제 미세먼지 같은 거, 뭐 휘발성 그런 게 먼지가 붙어 있으면 또 빨아들이지 못하거든요. 그러면 분무를 자주 해주시고 잎을 닦아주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잎이 해피트리가 너무 이제 잎이 많으면은 통풍이 안 돼서 잎이 이렇게 아래로 축축 처지게 돼요. 처지게 되면은 햇볕을 골고루 이제 못 받을 경우에는 광합성 있죠. 그거를 못 받을 경우에는 속에 있는 애들은 누렇게 떡잎이 져서 떨어지거나 이렇게 처지게 되죠. 그러면 가지치기를 해주어야지 이렇게 더 풍성하게 잘 자란다고 해요. 그 가지치기 하는 방법은요. 잠시만요. 자, 가지치기 하는 방법은요. 맨날 있던 가위가 또 뭐 개똥도 약에 살려면 없다고 하더만 <laughs> 가위가 어디 가고 없어서 찾으러 다녔어요. 자, 잎이 이렇게 처지는 아이들 있죠. 저희 집에는 뭐 지금 화분이 많이 이거 해피트리가 크지 않아서 이제 그게 그렇게 처지는 아이는 지금 없는데, 혹시나 아래로 많이 처지게 된다면요, 요 잎대가 이렇게 아래로 쭉 처지게 이렇게 딱 안 서 있고 아래로 처지게 된대요. 잎대가 보이시나요? 그러면 요 아이를 잘라줘야 돼요. 요 아이를 바짝 손으로 딱 끊어서 떼지 마시고요. 요 아이를 이렇게 저거 위에 가지 위에 윗부분에 한 1cm, 2cm 윗부분 여기를 잘라 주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를 잘라주고 그대로 두시면 된대요. 나중에 말랐을 때 이제 마르기 전에 툭 떼지 마시고 그대로 두었다가 두면은 저절로 잎이 마르면서 떨어지면서 여기서 새순이 다시 또 올라오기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. 가지치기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